오늘 일찍 집에 가서 새해를 보낼 생각인가요? 아, 끊지 말아요. 보고를 재촉하려는 게 아니니까. 단지 어떤 바보가 또 새해 카운트다운을 기다리지 못하고 잠들까봐 걱정했을 뿐입니다. 그러고는 에스엔에스에서 통곡하기나 하고. 뭐가 그렇게 신기해요? 내가 영상통화를 건 게 그렇게나 놀랄 일입니까? 이상한 데서 놀라는군. 이유는 없습니다. 그냥 당신이 졸고 있나 보려고요. 신기한 거라면 당신의 지금 그 옷차림이 더 신기하겠군요. 평가? 아, 괜찮네요. 네 글자론 부족한가? 그럼 그럭저럭 괜찮네요. 그럼 직접 말해봐요. 어떤 칭찬이 듣고 싶은 거죠? 왜 고개를 돌려요? 날 봐요. 내가 당신을 어떻게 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나요? 명절 선물로 푸딩을 만들어주죠. 하나로는 모자란가요? 그럼 두 개. 더 많으면 먹을 수 있겠어요? 하, 알겠어요. 지금 그 스타일 잘 어울려요. 이제 만족합니까? 정말이지. 연초부터 연말까지 걱정하게 만드는군. 그리고 일기예보에서 밤에 기온이 떨어진다고 하던데 좀 두꺼운 걸 입지 그래요. 바보는 감기에 걸리지 않는다라는 말은 당신에겐 적용되지 않습니다. 왜 또 화풀이를 해요? 그러면서 나랑 해를 넘길 생각입니까? 자, 말 들어요. 빨리 입고 돌아오고 곧 카운트다운 시작입니다. 당신보다 긴장한 게 아니라 당신 대신 초조해하는 겁니다. 하, 벌써 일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이렇게 서툴다니. 그래도 이젠 나도 꽤 익숙해졌군요. 새해 복 많이 받아요. 나의 바보.